내 지금 그냥 하나에 계속 걸어놔야겠다. 아, 이 FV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아니 코인 필요하니까, 아니 이게 코인이 좀 필요해가지고 어쩔 수가 없네. 코인 먹으면서 선수까지 잘 뜰 수 있는 팩이니까 이게 코인 먹으려고 하는 건데 이게 자꾸 쓰게 되네 이게. 아, 이게. 나이스. 400만 코인 이거 봐봐. 아, 이게 어쩔 수 없어, 코인 먹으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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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홀랑 아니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또 이거 575? 아니 뭐지? 아니 샬로트 뜰 줄 알았는데 당연히 샬로트가 나와야 되는데 잠시만. 아니 어? 여기까지 해도 여기서 원래 다른 거 나와야 되는데 잠시만 뭐지? 아씨 아이씨 아이 나이스. 야 그래도 개이득인데? 나이스. 뭐야 그냥 있는 거 깠는데 나왔네. 혼란 덕에 2천억 찍었습니다. 다시 나이스. 이게 비디치만 좀 사주면 될 것 같은데 야, 안 사실 것 같아서 이거 사주면 다시 여러분 제가 또 컨텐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시길래 닉네임 한번 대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일모를 조금 더 돌리고 오셔야 돼. 여기서 지는 거면은 저를 절대 못 이겨요. 저 같은 경우는 0점에서 레전더리까지 한 판도 안 지고 올라오는 사람이라 네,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 물론 연배가 좀 있으신 형님일 수도 있는데 형님 이거는 조금 더 노력하고 오셔야 됩니다. 이겨보겠다고요? 그렇다면요 뭐 저는 뭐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네, 38살입니다. 아, 이거 엄청난 형님이신데 잠시만요. 이거 형님의 기를 제가 꺾어버리면 안 되는데 이거. 아, 근데 또 그런 거 아니야? 막 알고 보니까 존나 잘하는 사람이 일부러 부계정 파가지고 나 떼봐라 해가지고 만든 거 아니겠지? 감사합니다. 아들이 보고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드님이 보고 계세요? 아, 이거는 해드려야 되네 여러분. 아들이 보는 앞에서 <laughs> 아버지 깨부수는 여의도의 가부제주기 이원상 아닙니다. 형님과 한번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솔직히 말하면 재민이인 줄 알았는데 재민이가 아니고 이제 형님이셔서 아들분도 이제 보고 계시다 그래가지고 친구야 나 너희 아버님이랑 한판 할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 봐드리면서 하자. 근데 이게 봐주면서 해달라고 저한테 이게 하자고 한 거는 아닌 것 같은데. 톡톡톡 여기 탁 탁 여기 탁 탁 가운데 탁 여기 탁 여기서 안 차고 접고 슛. 가장을 꺾으려고 아예 그런 거 아니고요. 아예 그래도 여러분 이게 대충 하면은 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대충 해달라고 저한테 이제 하자고 한 건 아니실 거기 때문에 그냥 찍어주고. 이거 파울 아닌가? 아니네. 이런 거는 뭐 스급이시나요? 접으시려나? 이거 플릭업을 쓰신다고? 오, 뭐야 이거? 오, 지렸다. 신기한 <laughs> 처음 보는 장면이긴 했지만 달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죄송합니다. 어우, 하면은 안 치고 소크라테스 이 밑에 해리케인 접고 슉.
멈췄다가 탁탁. 위에 있는 벨링엄 위에 침투 누르고 안 주고 여기서 주고. 아, 여기서 음바페 받으면서 멈췄다가 뒤로 라크 탁탁. 여기서 라크 탁탁. 아, 까비. 테스형 두유 툭툭. 수비 질주 계속 누르시는데 일본 강의 영상 홍보하시죠? 맞아요. 형님 이거 다시 보기로 보실 수 있겠지만 이 수비할 때는 질주 버튼을 누르면 안 됩니다. 원래 누르면 안 되고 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수비를 해야 됩니다. 그거를 일모 강의 영상을 보시면은 매우 유용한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무지성 달리기! 우후! 플래플래프웨이 가마차기! 원사 쟤랑 1대1 하실래요? 찐으로 이길 수 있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랭크가 낮으실 것 같아서. 랭크 월클 때 아니신가요? 월클 때실 것 같은데. 이야, 달리겠습니다. 여기 주겠습니다. 잡겠습니다. 가비. 아, 공 잡고 세오버 플레 위에 잡고 안 차고 안 차고 안 차고 안 차고 안 차고 치고 슛. 원상이 근데 선수가 커서를 뒤로 앞으로 나오면 어떻게 하나요? 선수 바꿔야 됩니다. 네, 자꾸 뒤에 있는 선수를 바꿔야 돼요. 끝났습니다. 많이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일모 강영상 한번 보세요. 네, 일모 강영상 한번 봐야 돼요. 유채님 한 판 해보고 싶어서 어그로 끌었다고요? 원상이 저는 이길 수 있습니다. 저도 레전더리 많이 찍었고 실력도 좋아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원상이 저랑 1대1 하실래요? 제가 원상이 찐으로 이길 수 있어요. 근데 레전더리면은 그래도 뭐 나쁘진 않네. 오, 알골도 쓰고 있고, 이 친구 오, 나쁘지 않네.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혼줄 좀 내줘야겠다. 자, 이분도 이제 저를 이길 수 있다고 해가지고 과연 이길 수 있는 분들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참하는 거는 아닌데 저를 이길 수 있다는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겨봐라 라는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이것까지만 하고 스쿼드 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살살 이런 거 어떻게 발명하는 거 그냥 해보는 거지. 내가 여러 개 써봐. 나 원래 파이브백도 써보고 했었고 예전에 다 써보고 하는 거니. 자, 우선 수비 침착하지 못해요. scoop turn을 항상 칠 수 있다는, 페이크가 언제든 나올 수 있다는 거를 미리 인지하고 있지 않은 이상은 골을 많이 먹힐 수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오, 좋아. 오, 전개 좋아. 오, 전개 좋은데? 크로스 올리진 않겠지? 밑에 줘야지. 에이, 밑에를 패스를 줬으면 이거 되는 건데 아쉽고, 이런 거 열렸죠. 네. 오른쪽 가면은 키퍼 나오겠죠? 칩슛하면은 뚝. 아우, 까비. 이런 실수가 나오고 여기서 레인더스 주시면 끝났죠? 이건 뭐 들어가서 그냥 슛하면 되는데 침착하게 안 때리고 원상 쓰겠습니다. 룰렛 돌리고 슛하겠습니다. 아, 까비. 위에, 앞에, 밑에, 스쿠타 이러면 열렸는데 이거 어떡할 거야? 플립플립하고 슛하면 골인데 이거. Referee! 오, referee, referee! 여기서 들어가겠죠? 아니면 안 차는 척. 그러면 얘가 다시 바꿀 거야, 저거를. 패스 주는 줄 알고. 이럴 때 차는 거지. 안 바꾸네? 이걸 끝까지 해? 반데이크 드리블.
아, 레프리! 슈퍼 태클 까비. 다시. 다시 내 거. 다시 내 거. 파워슛. 응, 안 해? 응, 원상컷. 갖고 놀아지는 거라니까. 못 이겨. 안 돼, 안 돼. 레전더리도 낮은 거야. 아직 연습 많이 해야 돼. 오, 이거를 역으로 침투 한번 시키고. 이야. 이런 거는 안 가지롱. 진짜 가지롱. 여기지롱. 우. 남들에겐 일생일대 빅찬스를 10초마다 하는 <laughs> 칩슛 중독임. <laughs> 인정. 이제는 제 팀이 너무 좋아서 저도 이제 웬만한 레전드 그냥 말도 안 되는 팀이 돼버려서 이제 저 이기려면 팀빨도 받으셔야 돼. 제가 팀빨까지 이제 생겨버려서 폰도 이제 나쁘지 않은데 이제 팀까지 존나 좋아져 버렸거든요 지금. 오, 야, 이거 드리블 좋았다. 이분은 근데 진짜로, 아, 근데 탕후루후루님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왜 그러세요? 이거 멘탈이 좀 나가신 것 같은데요? 이 정도 <laughs> 지금 일부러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형님? <laughs> 저 정도면 지금 잠깐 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 약간 비트코인 모니터 느낌인데? 아, 지금 탕후루님 <laughs> 떡락, 너무 떡락 당하셨는데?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연습을 더 많이 해오시길.